브랜드예요?
뭐 보세요, 알 거예요.
어? 이탈리아 구찌인가 이거?
열어봐요.
오! 구찌! 야, 구찌인데? 야, 너 돈 좀 많이 썼나 보다?
저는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 꽈뚜룹 유튜브 좋아요와 구독.
꽐루! 샌프란시스코에서 온 꽈뚜룹입니다. <laughs> 오늘은 오랜만에 재넌 제 친구를 만나서 너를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 이 fake 가짜 개같은 구찌 티셔츠 주면서 아이 오랜만에 보는 거니까 내 선물이야 하면 어떤 리액션, 어떤 반응을 보일까 궁금합니다. 제가 이걸 하는 reason, 이유는 fake 사지 마세요 여러분. 이 가짜 옷을 열심히 만든 디자이너들을 욕하는 그런 일입니다. 절대 사지 마시고 차라리 돈을 좀 모아서 진짜 하나 딱 사는 게 좋습니다. It's real good. 그래서 이 fake 구찌 선물한 다음에 마지막에 찢을 거예요. 그러면 재넌이 What? 뭐해? 이러겠죠? 그때 제가 가짜는 사는 게 아니야. 갑자기 내가 선물해놓고 어떤 반응을 보일까? 바로 가봅시다. Let's <laughs> go! 재넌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왜 오늘 무슨 영상이죠?
우리가 안지 벌써 몇 년이죠?
<laughs> 지도 몰라가지고.
2년 전 다이아 페스티벌.
어, 맞아. 그래서요.
제가 그때부터 재넌님 많이 빨아먹은, 재넌님 아니었으면 진짜 못 컸어요 저는.
아, 갑자기 왜 또 이상한.
아 진짜 지금 영상이 고마운 사람들 찾아다니면서
아, 진짜요? 누구 누구 왔어요 지금?
재넌.
<laughs> 끝인가요? <laughs> 끝인가요?
여하튼 재넌님이 진짜 저 구독자 찌밥일 때부터 도와주시고.
에이, 본인의 힘이었죠.
맞아요. 뭐 투보나 나나 그 돼지 새끼 이름 뭐였더라?
어, 저도 잘 모르겠는데 누구였죠? 아, 잡히!
아, 작비.
<laughs> 만났어.
작비나 뭐 다 재넌 아니었으면 진짜 못 컸어요.
에이, 본인의 힘이죠 다.
감사한 분한테 좀 특별한 special gift.
오, 선물.
오, 안 해?
어, 이 개새끼 그걸 <laughs> 초딩 용어인데?
<laughs> Special gift 주러 왔어요 제가.
네. 어, 그건 뭐죠?
가져올 테니까 들고 계셔보세요.
갑자기 막 자기 속옷 같은 거 주는 거 아니야?
Oh my.
그 뚜루병 3년 정도 알게 됐는데 3년 정도 이제 같이 찍으면서 뭐 본인 입으로 저 때문에 컸다고 하니까 고가의 상품이 아닐까요?
빠라밤빰빰.
외국어 써져 있는데 외국어?
아, 아직 보지 마세요.
혹시 막 길거리에 막 10,000원짜리 막 그런 거 아니죠?
아, 제가 누구예요?
꽈뚜룹이요.
아.
<laughs> 지 이름을 모르네. <laughs>
저는 명품도 많이 사고
어, 맞아. 요즘 돈 많이 버나 본데 너?
다 컨텐츠 때문에.
야, 너 차도 뽑았잖아 최근에 보니까.
그쵸?
설마 그 차?
그건 아니고요.
아니요.
좀 flex 했어요 이번에도. 제가 우리 다이아 페스티벌 갔다 왔잖아요.
네.
거기 신세계에 있던 거 알아요?
오, 그거 비싼 데인데?
몰래 하나 사서 가져왔습니다.
열어봐도 되나요?
아, 열어보세요.
브랜드예요?
뭐 보세요, 알 거예요.
어? 이탈리아 구찌인가 이거?
열어봐요.
오! 구찌! 야, 구찌인데? 야, 너 돈 좀 많이 썼나 보다? 아, 이거 나 여자친구가 구찌 티셔츠 선물했었거든? 그게 엄청 비싼 거였대. 더 비싼 거 아니야, 그러면?
이 글씨가 읽을 수 있어요?
커밍.
혹시 그 하트 로고 옷 알아요? 꼼데 가르송?
네, 꽁데 가르송 알죠.
꼼데스 가르송이랑 구찌랑 콜라보.
아, 이거 그 마크야?
태그도 보세요, 태그. 혹시 짭이라 생각할까봐.
오! 이거 명품 보증서 어딨어요?
아, 보증서 보내드릴게요.
오! 야, 나 이거 불 안 치고 내가 상하이 지금 3만원이거든? 와, 이거보다 비싼 거 아니야?
자, 한번 입어보세요. 일단 구찌 꼼데 가르송.
이거
저도 없는 거예요.
어?
왜냐? 한정판. 또 멋이 살지.
냄새가 구찌 냄새 나는데?
그치, 명품 냄새 싹 나지.
오, 저 명품 냄새 싹 나는데?
사이즈도 딱 맞네.
아, 진짜.
오호!
오! 브랜드 옷 입으니까 미쳤는데? 사람이 달라 보이는데?
그치.
모델 워킹. 아, 지렸어. 완전.
가격 안 궁금해요?
와, 이거 얼마야? 근데 이거 한 100만원 될 것 같은데?
대충 맞춰봐요.
구찌가 되게 비싸거든요?
그쵸.
티셔츠에서 한 60 정도 되지 않을까요? 어? 아니야, 아니라고? 뭐야, 위야? 위야, 다운이야? 와우! 80? 와우! 100만원 넘는다고?
아, 당연하죠. 구찌 티셔츠 원래 100만 넘어요. 이건 심지어 한정판 리미티드 에디션
어, 그러네. 그거 콜라보 해가지고 더 비싼 거 아니야?
160. 구글에.
야, 이거 입으면 안 돼. 나 따위가 입을 수 없는 아, 입어요?
입어. 입으라 준 거니까 입고.
어씨, 완전, 야, 이게 160이야?
160.
와, 씨, 홀리 쉣.
한번 데리고 와서 반응 보여줘봐.
진짜, 야.
자, 여기 토마토님입니다.
제 여자친구죠.
꽐루.
야, 뭐 달라진 거 없어? 오늘? 아, 왜 웃냐? <laughs>
아니, 너 옷은 구찌인데 얼굴이
제가 선물해줬어요, 구찌.
야, 이게 얼만 줄 알아?
보다.
100, 어떻게 알아?
160. 나 응.
그러니까 얘가 나도 구찌 사줬었거든.
네, 제가.
진짜?
어.
나는. 아, 얘가 사줬구나.
내 여자친구가 왜
내가.
<laughs> 근데 쟤는 그때 연애 어떠냐고 하니까.
너 걸 사줘? 이거. 아니.
야, 너 나보다 160만 원이야?
농담.
와,
야, 내가 이거 팔아서 너랑 반디가. <laughs>
야, 우리가 파란 데이트하자.
선물을 줬는데 어때요?
와우! 너무 고마운데? 야, 너 지금.
아, 근데 진짜 이쁘다. 실물 처음 봐.
그러니까. 지금 내 160만원 옷에 지금, 어? 이 싸구려 에어컨 <laughs> 냄새가. 야, 근데 160만원 너 감당 되겠냐?
와. 아, 근데 요즘 명품 많이 사더만.
그리고 얘 엄청 요즘 떡상해가지고.
아, 재넌님 덕분에요.
부자더만.
와. 근데 만약에 너 이거 검색했는데 막.
아, 찾아봐 지금.
진짜? 나 한번 찾아본다.
구글에 찾아봐. 찾아보셨나요?
와, 야, 진짜 있는, 진짠데?
여튼 제가 고마운 우리 재넌에게
아, 얘 내가 더 고맙지. 이거 160만원짜리인데.
선물을 주었으니까 잘 입고 다니세요.
아, 나도 뚜루비한테 선물 주겠습니다. 무슨, 뭐 원하세요?
여하튼 잘 입고 다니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꽐루! 아, 역시 구독해주세요.
퀄러! <laughs> 지금 재넌님은 밖에서 여자친구랑 놀고 있고 저는 <laughs> 가위를 가져왔습니다. 재넌이 개놨어 이쁘게. Welcome my friend. 짭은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짭 구찌. 찢었고요. 이쁘게 개놓은 다음에 다시 한번 재넌한테 입어보라고 하겠습니다. 재넌님, 아까 옷 fit 한번 다시 보여줄 수 있어요? 파일이 날라갔어.
아, 여기 입고 올게요.
개놨어. 아, 여기서 입어요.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laughs> 저기요.
에?
뭔 지랄.
어, 뭐야?
야, 가디건 아니야, 이거?
<laughs>
어.
아, 원래 가디건이었구나.
야, 아!
이쁘다, 이뻐.
아니, 이거 160만원짜리 가디건을 만든다고?
핫해, 핫해.
야, 뭐야?
오!
야, 더 이뻐졌는데?
<laughs>
<laughs> 야, 진짜 더 이뻐졌는데? 야, 근데 160만원짜리 이렇게 막 잘라도 되냐?
아, 재넌님, 이 구찌 17,000원입니다.
왜요?
쿠팡에서.
아이, 새끼, 이거 짭이었네, 이 개새끼. 어쩐지, 씨. 야, 이게 어떻게 이렇게 잘라, 160만원짜리.
아까 재넌님이 한 말이 떠오르네요.
와.
명품 냄새가 확실히.
냄새가 구찌 냄새 나는데? 와! 야, 근데 진짜 같은데?
<laughs>
아, 너무 진짜 같은데?
뭐가 진짜 같아. 짝 보면 여기 뒤에 아무것도 없어, 태그에.
아니, 근데 그걸 어떻게 알아?
또 명품 좋아하는 사람은 알죠.
와, 이걸 어떻게 알아? 나는 몰라. 난 처음 봤을 때, 와, 이 새끼 드디어 미친 건가? 나보다 돈을 잘 버는 건가?
<laughs> 아, 돈 못 벌어요.
이제? 와, 근데 어떻게, 야, 이거 좋은데, 근데? <laughs> 야, 이쁜데?
<laughs> 여러분, 짭은 사는 게 아닙니다.
맞아. 아, 근데, 그러면 이제 진짜 줘야죠.
그래서 제 QDR 티셔츠. 아! <laughs> 이거 보내줄게요. 여러분, 짭은 디자이너를 모욕하는 그런 행위입니다.
아, 그러니까 진짜를 주라고요. 이제 진짜로 끝내야 되죠.
진짜 멋있는 브랜드 QDR. QDR 이거 곧 나오니까
와, 이 새끼 자기 티셔츠 광고. 와, 이 새끼 자기 티셔츠 광고 하려고.
Quality defines real. Soon 보내드릴 테니까.
이거라도.
아! 여하튼 오늘 재넌한테
아이씨, 야, 존나 진짜인 줄 알았어, 근데.
160만원 명품 선물해주고 반응 보기 했는데요.
와,
아, 명품 냄새가 확실히.
자기야, 쪽팔려.
모델 워킹.
와. 냄새가 구찌 냄새 나는데? 근데 짭인데 진짜 같다. 이렇게 파는 사람들이 많구나.
그치, 아주 쓰레기들이야.
니도 쓰레기야 이 새끼야. 내 거 160만원짜리 그거 어디 갔어? 아우 드디어 개.
꽈루, 우린 다음 영상에서 보고 다음에 어떤 몰카를 재넌한테 할까 또 추천해주세요.
와. 아우. 저 모델 워킹은 좀 편집해주세요. 알겠죠?
<laughs> 꽐루!
그럼 여러분 안녕. 짜넷.